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의 켈리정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던 곳, 최고 부호들이 사는 곳, 바로 Bel Air에 위치한 최고급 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켈리정 하면 부동산, 부동산 하면 켈리정. Bel Air는 LA에서 가장 부유하고 명망 있는 동네 중 하나로 헐리우드 스타와 기업 임원, 스포츠 선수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탁 트인 태평양과 산의 전망을 자랑하는 웅장한 저택들이 늘어서 있고 특히 일몰 전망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곳의 부동산은 수영장과 테니스 코트, 홈 시어터 등을 갖춘 웅장한 저택부터 작고 아늑한 주택까지 있는데요. 편리한 시설들이 되어 있어서 럭셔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훌륭한 학교와 병원, 레스토랑과 상점 등 편리한 시설들이 있고 또한 사립 경비 업체와 순찰 경찰인 Patrol이 24시간 상주하는 아주 안전한 동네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최고의 location에 있는 최고급 주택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올해 전체 뼈대만 남겨놓고 새 집처럼 다시 지은 집입니다. 땅은 약 28,000 square feet에 건물은 약 7,900 square feet입니다. 방은 6개, 화장실은 7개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약 1,250만 불입니다. 자, 이제 보시죠. 자, 이곳은 앞마당입니다. 앞마당에는 two-car garage가 있고요. Two-car garage 안에는 두 대의 EV charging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에 driveway인데요. 앞마당에 3대까지 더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은 전체가 다 스마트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들어올 때도 지문 검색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1층에는 방 4개에 화장실 4개가 있고요. 이렇게 넓은 living room과 부엌이 있습니다. 먼저 제가 부엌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엌으로 가시죠. 이 집이 옆에서 왼쪽과 오른쪽에 대한 그 넓이가 엄청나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이 정말 크고 웅장하게 보이게 되어 있고 앞으로 이 living room에서 저 뒤에 있는 수영장과 밖으로 나가는 곳이 완전히 open floor plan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시원하고 크게 보입니다. Island가 있습니다. 이 island는 marble로 되어 있고요. 이곳은 아마도 식탁으로 사용할 가능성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더블 오븐이 있습니다. 하나, 둘, 세 개에 대한 더블 오븐이 있고 후드까지 아주 멋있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은 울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냉장고를 보시는데요. 냉장고는 서브제로 제품입니다. 와인 냉장고까지 붙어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 집의 좋은 점은 dishwasher가 두 대나 있습니다. 그래서 dishwasher가 우리가 보통 때는 그렇게 날이면 날마다 쓰지는 않아요. 그런데 한번 쓸 때에는 그만큼 써야 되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쓸 때 보면 약간 좀 부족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두 대가 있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여기가 dishwasher가 요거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쪽에 또 하나 있어서 굉장히 쓸 수가 있게 좋게 되어 있습니다. 또 좋은 점 중에 하나, 지금 캐비넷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부엌에. 그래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울프 제품으로 커피 메이커, 에스프레소 커피 메이커까지 아예 빌트인으로 만들어 놔 있습니다. 바로 이쪽에 dining area로 또 같이도 쓸 수 있고 living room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워낙 커서요. 어떤 거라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곳의 바닥은 세라믹 타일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 바닥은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고, 또 우리가 방과 다른 곳들은 다 white oak wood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으로 갑니다. 첫 번째 방은 지금 오피스로도 사용할 수 있고 gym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playroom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은 여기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샤워 부스 속에 들어있는 backsplash도 굉장히 멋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건 이제 marble입니다. 이 싱크대 위에 올라와 있는 건 countertop은 다 marble로 되어 있습니다. Living room이고요. Living room에 지금 fireplace wall까지도 다 marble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는 하나의 작은 바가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볼게요. 집에서 편안하게 또 한 잔씩 할 수 있게 이렇게 바를 만들어 놨습니다. 방 크기도 넓고 좋고요. 지금 전체가 다 유리로 되어 있어서 south 쪽, west 쪽 다 그 밖에 다 보입니다. Master suite에 있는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바닥은 세라믹 타일로 되어 있고요. 정말 특이하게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여기 샤워 부스가 굉장히 큰데요. 이 안에 샤워기가 두 개가 놓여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soaking tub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다 marble로 되어 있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아주 shiny shiny 합니다. 지금 두 개의 vanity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walk-in closet도 엄청 큽니다. 지금 이 모든 캐비넷이 다 독일 제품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고 아담합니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곳 countertop도 역시 다 marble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 두 개의 vanity 되어 있고 샤워 booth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 방. 여기 walk-in closet 있고요. Walk-in closet도 꽤 큽니다. 이제 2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에는 방 2개, 화장실 3개가 있고요. 또 아주 특이한 playroom이 있습니다. Playroom 보여드릴게요. 2층에는 다 master bedroom처럼 다 master suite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다 방이 있고 또 화장실까지 다 들어있고 walk-in closet이 있습니다. Walk-in closet 보겠습니다. Walk-in closet이 역시 정말 크고요. 이 모든 furniture들은 다 독일 제품입니다. 이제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여기 countertop에는 두 개의 싱크가 또 나와 있습니다. 두 개의 vanity고요. 화장실 있고 여기 이쪽에 샤워 booth 있는데요. 그리고 이 방에서의 그 베란다가 있거든요. 이 베란다에서 보이는 그 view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곳은 playroom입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는데 약간 로프트 같기도 하고 우리 한국말로 다락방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굉장히 높고 넓어서 어린아이들이 이곳을 쓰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아트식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master bedroom처럼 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곳에 화장실 들어와 있습니다. 각기 화장실의 이 countertop의 색깔들이 다 다른 걸로 해서 정말 심심하지 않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에는 다 봤고요. 이제 밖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밖이 얼마나 멋지고 예쁜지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요, 엄청 좋습니다. 좋다 못해 제가 눈을 지금 뜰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또 덥기도 하고 좋은 날씨입니다. 자, 이렇게 넓은 곳에 infinity pool이 있고요. 또 자쿠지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sitting area, 그래서 living room과 부엌과 이쪽으로 해서 다 같이 어우러져서 쓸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이제 요 밑에도 또 있거든요. 밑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수영장 바로 밑에 있는 다음 레벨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도 sitting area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fire pit이 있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수영하고 나면 이걸 다 불 피워놓고 이곳 옆으로 앞으로 돌아서 이렇게 view를 보면서 즐겁게 우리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서 보는 view가 지금 너무 예쁘죠? 꽃과 들꽃과 거기다 palm tree가 저렇게 있는 곳은 별로 없거든요. palm tree는 보통 길거리에 있지 집 안에 있지 않는데 이 집은 이렇게 멋진 palm tree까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잘 보셨나요? 명문 사립초등학교인 잔 토마스 다이스쿨과 높은 대학 진학률로 유명한 사립중고등학교인 하버드 웨스트레이크 스쿨과 메리마운트 하이스쿨이 가까이 있고 UCLA와 Getty 뮤지엄이 옆에 있는 최고의 하우스를 사고 싶은 분이나 팔고 싶은 분은 저 켈리정에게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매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